하락계가 이천, 하락 종목이 이천 개가 넘는 상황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원달러 환율은 그래도 반응이 없거든요. 만약에 오늘 원달러 환율도 천삼백육십 원까지 가면 어떡하나, 밴드 상단 가면 어떡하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사십구 원입니다. 오십 원 선 약간 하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특징적인 종목, 어떤 종목에게는 오늘의 조정이 기회가 될 겁니다. 이 시간 힌트 좀 얻어보시죠. 쩜상 시크릿 미리 보기고요. 오늘 토마토 투자클럽의 김민준 전문가입니다.
네, 어, 지난 시간 상당히 미국 증시가 좀 내렸습니다. 아, 에프오엠씨 때 매파적 발언을 좀 뒤엎고 어, 시장의 금리 인하에 대한 세 번 재확인을 해줬을 뿐인데 너무 투심은 환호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을 좀 보게 되면 에프오엠씨 때 좀 매파적 발언을 해서 미리 선조정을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만은 연일 피씨이 이후에 연준의 기조가 조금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지수가 좀 눌림목으로 들어가는데 대응 전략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올라가는 종목들은 있습니다. 시장에, 어, 시장 리뷰를 좀 점검하고 어떤 대응을 취해야 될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차 전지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엔켐입니다. 역시나 다시 한번 수급 직결이다. 이 단어가 가장 걸맞는 것 같고요. 어, 삼십오만 원까지 치솟았던 수급 직결 구도, 그리고 다른, 어, 양극재단, 수직계열단, 또 전고체 파트 종목들이 좀 올라오면서 반대급부에 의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좀 마무리 지었습니다. 기간 조정이 좀 마무리된 이후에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U자 반등을 그리고 있는데 이 U자 반등이 계속적으로 신고가 돌파 영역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냐, 이 부분은 오롯이 기술적인 부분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 상태로 전해질 이차전지 섹터 내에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단지 수급과 모멘텀의 직결 구도가 이루어지면서 개인 수급까지 좀 몰려들면서 과매수 권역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 플레이의 향연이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역시나 가진 자, 보유자 영역이 조금 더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달려들어서는 결코 고수익을 창출할 수 없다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소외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가장 뜨거웠던 종목 좀 뽑아봐라. 에스케이 이터닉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이제 음봉이 좀 달리긴 어, 시작했습니다. 음봉 윗꼬리가.
삼 일 연속 상한가 행진을 좀 펼쳤고요. 인적 분할 후에 지금 주가가 어디까지 갈지 참 계속 고공행진이었었는데 오늘 드디어 조금 차익 실현이 쏟아지는 분위기입니다. 국내 이제 신재생 에너지의 어, 시장 선도 역할을 하겠다. 뭐 중론적인 포부는 이런 것 같은데 인적 분할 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급 집결 구도가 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 적정 주가냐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분분하고요. 기술적인 접근 포인트로서는 역시나 갭 상승으로 갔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갭으로 메꾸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전날 상한가 마감됐던 이만 천육백오십 원을 이탈하는지 좀 지켜보시면서 보유자분들은 어, 익절을 좀 고민해 보셔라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유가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도주들이 좀 쉬니까 역시나 헤지, 테마, 그리고 소외주들 반등이 좀 도드라지는데 흥구석유 모습입니다. 전일 상한가로 좀 직행하면서 상당히 거래량이 동반이 많이 됐습니다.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다시 한번 불붙는 감산 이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crude oil 유가 차트 모습 좀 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팔십오 불인데요. 팔십 불이 상당히 좀 넘어가기가 어려웠습니다. 글로벌 시황 쪽으로는. 그런데 이제 베이커 시추가 감산 들어가고, 어, 지금 오페크도 감산, 그리고 러시아까지 감산으로 좀 이어지면서 미국 경기에 대한 것이 설왕설래가 있습니다만은 지금 소프트 랜딩이 또 조금 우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유가도 여름까지는 더불어 상승으로 갈 것이다라는 게 기본적 분석상 시황 내용이고요. 기술적으로도 지금 추세는 좀 눌림목은 나올지언정 꺾이긴 어려운 것 같습니다. 결국은 미국 경기가 표면적으로나 지금 내부적으로나 경기 활황 국면으로 가고 있거나 유가 상승 이꼴 결국은 경기 활황이라는 걸 반증하기 때문에 유가 관련된 종목들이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과연 여름까지 좀 상승비가 이어지는데 이런 유가 종목들을 해지 전략으로 좀 집어넣을 것이냐, 가능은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단지 길게 이제 투자 관점으로 가져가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이런 종목도 오늘 갭상승으로 뛰었기 때문에 차분히 눌림목을 좀 기다려야 된다가 포인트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약바이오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앵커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금리 인하도 조금, 어, 약간 보수적, 매파적으로 바뀌어가는데 제약바이오는, 어, 몇몇 종목들이 상당히 강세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결국은 그 다가올 금리 인하 이 부분보다도 조금 더 멀리 결국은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이러면서, 어, 시세 초입부에 있는 낙수효과, 특히 낙수효과의 시세 초입부 종목들로 전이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뉴스플로우 조명을 받았을 때 주가가 지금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지금 폐암 신약이 심장질환 적응증 확대입니다. 이 가능성이 좀 있지 않느냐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로 직행했다가 좀 풀렸는데요. 재무나 부채 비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늘 말하지만 올해 제약바이오 트렌드는 좀 뒤에 네임드가 있거나 뒷배가 중견 제약업체들 좀 버티고 있거나 확실히 실체가 있는 부분들, 그래야지만 증자 이슈로부터 고금리 상황에서 자유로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염두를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 확실히 좀 보유자 영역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매매 접근을 하실 건지 보유자 영역에서 차익 실현을 하실 건지 신중하게 좀 고민이 필요한 종목이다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해운업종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주도주들 많이 쉬니까 역시나 소외주들 반등이 나오는데 흥아해운입니다. 뉴스는 뭐 간단한 것 같습니다. 볼티모어항 이제 대교가 붕괴되면서 물류 대란이 있을 것이다, 투심 자극이 좀 있었지만 사실 뭐 물류 대란까지는 좀 어렵다고 보여지고요. 어, 단지 기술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자리를 한 것 같습니다. 올해 연초에 오천삼백 원까지 주가가 좀 치솟았는데 상당히 차익 실현이 많이 나왔습니다. 거의 시세 초입부까지 주가가 내려온 상태에서 물류대란 볼티모어항 대교가 좀 붙으면서 기술적인 좀 릴레이가 펼쳐지고 있지 않나. 상당히 특징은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삼천오백 원까지만 좀 안착한다면 추가적으로 사천 원 정도까지는 반등 여력이 좀 있다. 결국은 기술적으로 누가 저점에서 잘 잡느냐 싸움이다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중에 이제 가장 궁금한 게 삼성전자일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마지막 종목입니다. 어제 딱 마디가 팔만 오천 원까지 찍었습니다. 삼성전자향 종목들이 전일까지 굉장히 강세였는데 미국의 좀 매파적 스탠스들이 좀 특히 고위직 발언들이 좀 출회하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조정 과연 건전한 조정인가? 추후적으로 눌림목 이후에 팔만 오천 원으로 돌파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시간 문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결국은 너무 그 각도가 좀 가팔랐습니다. 앞으로도 일 분기 이후에도 이 분기 흑자가 확실히 좀 예견돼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쉰다면 더 빠르게 팔만 오천 원 돌파 가능성이 점쳐지고요. 이제 문제는 후발주자 종목들입니다. 반도체 파트에 오늘 좀 내려오는데 이 종목들을 어떻게 시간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할 것이냐, 나는 정통 디램 낸드 쪽으로 할 것이냐, 에이치비엠 쪽으로 할 것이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선결 과제다까지 정리해드리고 자리를 좀 이동해서 세세하게 주도주들 뭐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반도체까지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이제 바로 본편 열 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유튜브 들어오시면 되고요. 토마토 증권통 채널에서 쩜상 시크릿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큐알코드를 간단하게 스캔만 하시면은요, 저희 토마토 증권통 채널에 들어오실 수 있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 계세요? 구독하시면은 저희가 풍성한 선물을 준비해놓고 있습니다. 구독 이벤트 많은 참여 바라고, 또 열 시에 진행되는 쩜상 시크릿, 여기에서는 오늘 이차전지 들고 계신 분들 게시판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던데요. 궁금하시죠? 자세하게 분석해 드립니다. 테슬라 일 분기 인도량 어떻게 봐야 될지, 미국에서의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 등 모두 다 다룰 예정입니다. 이차전지 투자 전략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은 쩜상 시크릿으로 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조금 전부터 바닥을 잡습니다. 신한 쪽 창구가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계열사들 다 주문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낙폭 만회하는 종목군들이 있고 또 변동성 커지는 종목군들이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드렸고요. 종목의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